트럼프 대통령은 기후변화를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태양광, 풍력 같은 청정 재생에너지 지원을 전면 중단했죠. 이미 공사가 80% 진행된 15억 달러 규모의 해상풍력 발전소조차 멈춰 세워버렸습니다. 덴마크 오르스테드 같은 글로벌 기업도 법적 대응을 검토할 만큼 충격적인 조치였습니다. 문제는 규모입니다. 올해만 취소된 미국 재생에너지 프로젝트 금액이 186억 달러, 작년의 22배가 넘습니다. 투자자들은 미국이 더 이상 안전한 투자처가 아니라고 말하기 시작했죠. 트럼프 대통령은 풍력과 태양광을 세기의 사기극이라고 부르며 앞으로는 관련 사업을 승인조차 하지 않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에너지부 장관은 재생에너지를 전력망에 기생하는 존재라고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고스란히 산업과 가계로 향합니다. 재생에너지가 막히면 전력망 확충은 사실상 불가능해지고 전기요금은 치솟습니다. 실제로 미국 내 재생에너지 기업 11곳이 올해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AI 산업은 전력 소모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재생에너지라는 해법을 스스로 걷어차버린 겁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재생에너지는 1, 2년이면 완공되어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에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행정부는 이 빠른 해법을 무시합니다. 결국 기후 위기를 부정하는 정치적 선택이 인공지능 혁명의 발목을 잡고 미국의 경쟁력까지 흔들고 있는 겁니다.